네, 반갑습니다. 기사회생입니다. excel tool로 분석한 로또 당첨 예상번호 848회 업데이트 및 번호 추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847회 당첨 번호를 추가시켜 줍니다. 16번, 16, 28, 30, 42, 12번. 네, 이렇게 하면 이게 가장 기본이 되는 빅데이터입니다. 1에서부터 847회까지의 당첨번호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제가 패턴을 찾은 거예요. 패턴을 찾아서 그 패턴이 이렇게 각 번호에 수치로 나타나도록 이렇게 수식을 설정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을 5등분 했어요. 이제 5분할한 거죠. 그건 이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당첨 번호니까 다 똑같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걸 백데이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면은 이렇게 수치가 바뀝니다. 847회까지의 이 값을 이렇게 바뀝니다. 네. 3분할, 네, 4분할, 5분할. 네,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는 앞에서 그 1분할에서부터 5분할까지 그 패턴의 그 각 번호의 값이 자동으로 취합이 됩니다. 그럼 이것도 하나의 데이터가 됩니다. 앞으로 이거는 번호 추출할 때 계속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록을 남겨줍니다. 이거는 공차입니다. 공차 이것도 번호 추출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번호 이 공차를 설정을 해주고요. 여기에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42, 3. 예, 이렇게 하면 이게 파일 A의 번호 추출이 끝났습니다. 파일은 총 A, B, C 3개가 있습니다. 그 파일, 예, 파일 B, 예. 파일 B도 마찬가지로 모든 그 방식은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50회차의 틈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변별력을 높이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백데이터는 어차피 당첨 번호라 다 똑같기 때문에 여기도 파일 B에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여기도 1분할, 예, 데이터가 바뀌죠. 2분할, 3분할, 4분할, 그리고 5분할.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하면 이 데이터가 취합이 됩니다. 이것도 계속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기록을 남겨줍니다. 이거는 공차입니다. 예, 공차로 설정해주고요. 여기에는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네. 네. 8B에 가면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그 마지막 8C. 네, 8C도 마찬가지로, 네, 데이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예, 이렇게 하면 여기도 데이터가 자동으로 취합이 되고요. 그리고 또 기록을 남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공차를 설정해 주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이번 주 당첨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예, 26, 28, 30, 42, 12, 네, 28, 26, 16, 10. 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는 다 끝났습니다. 파일 ABC 업데이트는 다 끝났고요. 그럼 이제 번호 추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 네, 파일 A, 자, 847회까지 이 각 번호와 갖는 이 패턴의 값이 1분할 10도 5분할 이 값이 다 취합이 되어 있죠. 이걸 이제 제가 이 패턴을 이렇게 수치로 나타낸 거는 이게 패턴이죠. 이 수치 자체가. 그러니까 이 각 번호가 이 패턴을 가질 때 이게 발생을 할 거냐 안 할 거냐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과거의 데이터를 다 분석해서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과거의 값하고 비교해서 그것을 추출하게 됩니다. 제가 이 공차를 설정해 놨죠. 아까 이 공차는 이렇게 각 1분할은 1분할끼리, 2분할은 2분할, 그리고 5분할은 5분할, 이렇게 각 분할끼리 이렇게 비교를 해서 그 공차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1이 뜹니다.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에는 4분할이 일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0% 일치하는 거죠. 근데 제가 이 데이터를 분석하고, 취합해가지고 분석했을 때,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한, 또 그렇겠지만 한 80% 1이 4개 뜰 때 그 정도 일치해야 되겠죠. 80% 일치할 때 그 발생 확률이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1이 4개 뜬다고 해서 그럼 그 번호가 다 나왔느냐? 그건 아니죠. 그럼 그걸 어떻게 확인하냐? 제가 이 번호를 노란색으로 체크를 했죠. 당첨 번호를. 그러니까 1이 4개 뜨고 이렇게 노랗게 체크되어 있으면은 그 패턴이 과거에 나왔을 때 그 번호가 당첨 번호로 발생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1이 4개 뜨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는 번호를 찾는 겁니다. 그게 번호 추출입니다. 예. 번호 추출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가 잘 안 나오네요. 예, 45번. 45번, 자, 1이 4개고 노랗게 체크되어 있죠. 예, 45번 나왔습니다. 예, 3번. 3번 나왔습니다.
5번, 예, 15번. 아, 또 금방금방 나오네요. 15번, 40번, 예, 6번. 금방 다 나오네. 예, 6번. 여기서 파일 A의 번호 추출이 끝났습니다. 번호는 각 파일에서 6개씩 추출합니다. 파일 B 또 방식은 똑같아요. 예, 16번, 16번 나왔네요. 예, 4번, 4번, 예, 38번, 6번, 6번, 예, 42번. 오, 상당히 빨리 나오네요. 예, 29번, 29번, 예, 상당히 빨리 나왔습니다. 파일 B의 예, 번호 추출도 끝났습니다. 마지막 파일 C. 예, 29번, 29번 나왔고요.
예, 44번.
예, 23번. 23번. 예, 38번. 38번 나왔고요. 예, 22번. 예, 10번. 네, 이렇게 해서 8시에 번호 추출은 다 끝났습니다. 예. 21분이니까 상당히 빨리 끝났네요, 오늘은. 네, excel tool로 로또 당첨 예상 번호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매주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일 낼 때까지 쭉 할 생각입니다. 보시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페를 운영합니다. 네이버 다음 카페 로또 번호 분석 예상 조합 방문 및 회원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로또 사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